이야, 아름다운데 밑에는데 그 사이에 서서 들어가는 것 같아 느낌이 봤더만, 이야, 저 위에서 들어가네. 벌이? 벌이 밖에 나와 있어 조금. 야, 그냥 조그만데 주문 이빨 땡기는데 벌은 많고, 저, 저 위에 구녕, 요 밑에 구녕 좀 이빨 땡겼어요. 아, 목청을 보는데 느낌의 양목 같기도 하고, 어? 하지만 숑숑숑숑 날아다니는데 숑숑숑숑 말, 어, 큰 벌이 왔다 갔다 하고 있네, 그 사이에도. 이야, 넝쿨, 화산 넝쿨 사이로 들어가는 걸 한두 마리 봐가지고 좋아하는데, 이야, 나무는 아름다운데 사무실 때는 혹시나 있어 가봤지만 없고, 이야, 이거 밖에 나와 있어갖고, 근데 벌은 양봉 같은데 슝슝슝슝 들어가네. 어? 그참. 좀 이빨 땡긴 겁니다. 야, 오케이, 여기까지.